그래서 특별상 CF스타 최우수상 진행하겠습니다. 수상자는 배우 김소연 씨입니다. 먼저 화면으로 만나뵐게요.
당신의 복권 한 장으로 효민이의 꿈은 점점 커집니다. 보현이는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고 주만 씨 할머니의 병원비 걱정은 줄어들죠. 복권 주세요.
복권 주세요.
복권 주세요. 이 한마디로부터 대한민국 모두를 위한 나눔이 시작됩니다. 복권의 다른 이름 사랑입니다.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.
네, 축하드립니다. 김소연 씨 자리해 주시고요. 저희 대표님 표정이 그 어느 때보다 밝으신 것 같아요. 네, 특별상 CF스타 최우수상 배우 김소연. 귀하는 광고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아 CF스타 최우수상의 대상으로 선정됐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. 2022년 7월 21일 머니투데이 방송 대표 유승호 축하드립니다. 천서진이라는 그 악녀의 연기를 정말 잘하셨잖아요. 악녀 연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선행과 미담이 너무 많아서 선한 이미지가 더 강한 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대표적인 연예계 공식 선녀라는 별명까지 있으신 분인데요. 네, 김소연 씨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소연입니다. <laughs> 네. 방송 광고 페스티벌에서 제가 상을 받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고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광고 모델로서도 또 배우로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연기 장인이시고 또 워낙 미담도 선행 이야기도 많으신 분인데요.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저희도 좋았습니다.